2022년 5월 12일 목요일 신구대학교 식물원에서 인동과 전시원 개원식을 진행하였습니다. 행사에는 이순경 총장님, 김길준 이사장님 등 많은 내외 귀빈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신구대학교 식물생태연구소 연구교육과장 신희선 과장님의 사회의 시작으로 신구대학교 식물원 원장 권영환 원장님의 경과보고, 신구대학교 산학협력처장 이동원 처장님, 국립수목원 원장 최영태 원장님, 한국식물원 수목원 협회장 김주원 협회장님의 인사말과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식물은 자체적으로 식물 수집 목표를 설정해서 2007년부터 라일락 수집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차 2012년도에 국립수목원에서 시행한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서 지정을 받고 2013년부터 2017년까지 5년 동안 산림생명자원관리 위탁사업인 국내외 수수꽃돌이 속 식물 수집을 시행했습니다. 2018년도 국립수목원 생명자원관리기관 위탁사업인 국내외 인동과 식물 수집을 시작하여 금년도 5년째 사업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360종류의 라일락과 180여 종류의 인동과 식물을 수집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수집 증식한 식물을 활용하여 식물 문화 발전에 보탬이 되고자 매년 품종 전시회와 축제를 진행하고 있으며, 원래 라일락과 인동과 품종 전시와 함께 산림생명자원에 활용하여 신구대학교 식물원 두 번째인 콜렉션 가든 인동과 전시원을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구대학교 산학협력처장 이동원입니다. 식물 자원의 주권을 인정하는 생물 다양성 협약과 나고야 의정서가 발효됨에 따라서 세계 각국은 식물 자원 확보와 보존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구대학교 식물원도 관상 및 약용 자원으로 가치가 높은 인동과 식물을 기반으로 산림 생명 자원의 가치를 지키고 식물원 문화를 만들어가는 중심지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이제 조성을 시작하는 단계여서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보시고 신구대학교 식물원이 인동과 식물 자원을 연구하고 보급하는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구대학교에서는 산림청에서 지정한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 지정된 이후로 적극적으로 생명종을 수집하고 관리하고 기여를 많이 해왔고 국립수목원하고도 밀접하게 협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좀 더 발전하는 전시원, 그 다음에 향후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수목원 식물원이 됐으면 하고, 한국의 모범이 되고 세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식물원 수목원이 만들어 주시기를 우리 신구대학 관계자 여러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제로 식물원에 대한 어떤 많은 개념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연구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속가능한 개발, 결국 어떻게 이용되느냐 하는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생물다양성 협약에 근거한 현지의 보존기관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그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그리고 그 교육의 장이 되는 새로운 발전의 모습이 되길 기대합니다. 비록 지금 시작은 아주 작지만 이 개원식을 통해서 신구대 식물원이 인동과 Caprifoliacea의 전형적인 경제 수종들, Lonicerana 아니면은 Weigeliana, Zabeliana 혹은 Viburnum이 모든 원품종들이 경제적 이익이 극대화되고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순환이 되는 모습, 식물원의 선순환이 되는 모습이 10년, 20년, 30년 안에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모든 축사를 끝으로 제막식 및 기념 촬영과 기념 식수가 이루어졌습니다.
신구대학교에서는 산림청 국립수목원의 산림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 지정되어서 전 세계 생물종을 수집하고 보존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동과 전시원 개원은 미래 생물자원의 확보와 보존을 위해서 전시원을 개장하게 됐고, 향후 지속적으로 지역사회 및 국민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좋은 장소로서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